안녕하십니까. 어, 블로그 golf logic 연구소, golf 논리 연구소라는 걸 지금 어, 만들었는데요. 예, 거기에 글을 쓰려니까 너무 길어져서 예, 어, 말로 녹음을 하려고 합니다. 어, 오늘 하고 싶은 내용은 어, 그 기초 노, 기초 논리, 아주 기초적인 논리를 통해서 기초 논리, 기초 논리를 통해서요. 기초 논리가 뭐가 있죠? 예, 충분 조건, 충분 조건, 필요 조건, 필요 충분 조건, 필요 조건, 충분, 필요 충분 조건, 필충. 아, 보통 그 논리에서 표시할 때 A는 B 할 때 이게 충분 조건이고 이게 필요 조건이죠. 그거가 다 어, 다이어그램으로 그려보면 A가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여기가 B가 있습니다. 그러면 A는 항상 B지만 B는 항상 A가 아니다. 즉 예를 들어서 아버지들, 예, daddy들은 모두 누구의 아들입니다. 그죠? 근데 누구 항상 아들이라고 해서 모든 아들들이 다 아빠는 아니죠. 그죠? 그래서 이런 관계를 어, 아주 기초적이고 이걸 헷갈리면 안 됩니다. 그리고 필요 충분 조건은 우리가 잘 아시겠지만 A가 B가 될 수밖에 없는, 두 개가 항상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고요. 이게 기초 논리인데 이 관점에서 보면 어, 제가 사실 답답하게 생각하는 게 어드레스입니다. 어드레스. 그 golf 스윙 있지 않습니까? golf 스윙. golf 스윙을 보시면 이거는 그 권용우 박사께서 그 세미나에 쓰신 자료를 제가 잠시 빌려왔습니다. 여기 어드레스가 있고 어드레스가 있고 그 다음에 이게 전부 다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항상 연속적인 동작이죠. 이걸 뭐 구분해서 하자는 게 사실 의미가 없, 없지만 굳이 우리가 해보자면 어드레스에 공이 있고요. 그걸 갖다가 이제 어드레스 혹은 셋업을 하고 있다가 그다음 백스윙에서 올라가고 백스윙 올라가서 백스윙 top이 생기죠. 그다음 거기서 트랜지션이 일어납니다. 트랜지션이 일어났다가 다시 밑으로 다운스윙을 쫙 해서 임팩을 땅 해서 공을 맞춘 다음에 그 원래 있던 그 모멘텀으로 쭉 올라가서 여기서 끝나게 되는 거죠. 이게 하나의 이제 과정이고 여기가 뭐 길면 약 이 초 정도 걸리게 되는데 이 중에서 여기 이 임팩 순간 약 오천분의 일 초 뭐 그 정도 되는 아주 짧은 순간에 공, 그 공과, 어, 샤프트에 달린 헤드가 만나면서 그때 결정되는 물리적 값들을 위해서 이 공이 날아가는 탄도, 거리 등이 다 결정이 됩니다. 물론 바람이나 실제 뭐 코스에서는 바람이나 뭐 여러 가지 영향들이 있긴 하지만 아무튼 요 짧은 요 순간에서 모든 그, 그게 결정 나거든요. 근데 지금 여러 레슨 내용을 보시면 어떻게 되어 있냐면 이 어드레스가 어떻게 해야 된다라고 너무 많이 왔습니다. 이게 예를 들어서 이 공식에 대입을 해보면 사람들이 어드레스가 잘 되기만 하면 good shot이 나온다, good shot이 나온다라고 사람들이 얘기를 하거든요. 이게 기초 논리에 따라서 대입을 해보면 잘못됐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반대로 good shot이 나오면 어드레스가 잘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드레스는 어디까지나 필요 조건이지 충분 조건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아들내미지 이게 항상 아들이 될 수밖에 없는 daddy가 되는 거 아니거든요. 이거를 잘 생각해 보시면 어떤 거냐면 그 어드레스가 된 다음에 어드레스가 된 다음에 요 사이에 있는 이 구간이 아무런 변화가 없, 없으면 가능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드레스가 만약에 A에서 B로 향상이 됐는데, 그러니까 뭐 안 좋았다가 그게 향상이 됐을 때 그게 여, 여기서 있는 것들이 그대로 아무런 문제 없이 이 임팩에 그대로 전달, 이 그 변화의 값이 혹은 변화의 운동이 전달되면은 바뀔 수가 있지만, 실제로 이 순간을 결정하기 위해서 그 앞에 영향을 미치는 더 중요한 구간들은 내려올 때거든요. 올라갈 때가 아니고 내려올 때. 즉 다운스윙 직전, 그러니까 얘한테 제 영향을 미치는 거는 바로 직전, 바로 직전, 바로 직전. 이 임팩으로부터 거슬러 올라가는 이 구간들이 초기의 어드레스보다 훨씬 중요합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사실은 많은 사람들이 특히 우리나라에서 이 어드레스에 대해서 지나치게 중점을 많이 두는데요. 그 이유는 제가 볼 땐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대부분의 연습 환경이 인도어 환경입니다. 인도어 환경. 즉 임팩이 중요한 건 사람들이 아는데 이 임팩을 갖다가 이 임팩의 순간을 캐치해가지고 그거를 보여줄 수 있는 게 없거든요. 즉 공이 날아가는 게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공을 치기 그 직전의 셋업의 사-, 상황에 대해서 많은 그 레슨들이 생겨나고 있죠. 그러니까 뭐 다리를 어떻게, 만약에 이 뭐 다리를 어떻게 하라, 체중을 어떻게 하라, 어떻게 실어라, 뭐 백스윙 올라갈 때 팔을 펴라 뭐 그런 것들이 안 좋다는 게 아니고요. 그게 이 아까 위에서 말한 이 필요 충분 조건이 아닙니다. 우리는 시간도 없고 예, 에너지도 절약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좋은 good shot이 나오기 위해서는 good shot을 만들어내는 필요 충분 조건을 우리가 알고 싶은 거죠. 그거를 그쪽을 중점적으로 연구를 먼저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ego가 있습니다. Ego. 이 ego는 제가 하는 게 한 말이 아니고 찰리 킹이라고 그 미국에서 지금 어 제가 열심히 팟캐스트 듣고 있는 그 교습가가 있는데 그 사람이 교습가들의 ego를 말하고 있습니다. 즉 레슨하는 사람들이 자기가 어떻게 영향력을 줘가지고 사람들이 바뀌는 것을 볼 수 있으려면 이 사람들이 full control 할 수 있는 상황에 대해서 계속 집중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Full control 할 수 있는 이 상황에서 여기서 사람, 이 스윙의 모든 동작을 갖다가 결정할 때 자기 이 교습하는 사람들이 full control 할 수 있는 거는 어드레스겠죠. 즉, 이 올라가서 내려가는 거는 보통 사람들이 뭐 천리안을 가지고 있지 않는 이상 어떻게 됐다는 거 이런 분석 프로그램이 없다면 사실 보기가 힘들거든요. 아니면 공이 날아가는 걸 보면서 역으로 유추해야 되는데 그런 거 없이 그냥 공이 이 빠른 동작이 일어나기 전에 어드레스 있는 거에 대해서 자, 그 간섭을 하고 싶어하고 그쪽을 개선하는 거에만 집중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생각을 바꿔야 되는데요. 그래서 임팩 순간이 결국은 공이 날아가는, 즉 이 golf 스윙의 궁극의 목적을 달성하는 데 중요한 순간이라면 이 임팩이 되는 순간에 대한 여러 가지 데이터를 가지고 그 데이터에 맞도록 동작들이, 스윙 메커니즘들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어드레스 메커니즘, 예, 이 어드레스 중심이 안 좋은 이유 중에 하나가 이 어드레스가 과연 이 스윙 메커니즘에 거쳐서 즉 good shot을 만들어낼 수 있는 어떠한 causation이 있는지를 갖다가 보여주지 못하거든요. 예, 그냥 여, 그 correlation이 있, 있을 수가 있습니다. Correlation은 분명히 있죠. 예, 안 좋다는 게 아니고 어드레스가 엉망인 사람이 good shot이 나올 수 있는 확률이 적어지는 것처럼 연관성은 분명히 있습니다. 연관성이 있는데 그거보다는 이 causation이 있는 걸 갖다가 찾아서 good shot을 만드는 causation, 이 어드레스라고 볼 수는 없고요. 그거를 만들어서 봐야 되는 거죠.
그거는 예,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결론은 그러니까 진, 어드레스 중요하긴 하다. 그러나 그거는 필요 충분히 조건이지 good shot을 만들려고 하는 충분 조건 아니다. 그래서 우리가 집중한 거는 지금 현재 많은 레슨하고 거꾸로 해서 이 임팩 순간에 집중할 수 있고 이 임팩을 갖다가 잘 만들어낼 수 있는 포지션을 찾아서 그쪽을 향상시키는 것이 아마추어의 레슨의 중심이 되어야 된다 라는 것입니다.